예, 제가 동충하초에 대해서 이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자연산 동충하초가 좋은 거는 중국의 3대 명약 중에 뭐 인삼, 녹용, 그 다음에 동충하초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중국산이니까 믿을지 못한 분이 되게 많아요. 옛날에 그 곤충에다가 키워가지고 했다 그래가지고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성재모 교수님께서 지금 이거를 현미에다가, 발효 현미에다가 이걸 이제 지금 재배를 하고 기술을 이제 하셨죠. 그래서 이제 그 제품이 생초 동충하초인데, 이런 동충하초가 지금 보관이나 이런 게 지금 오래 못 가다 보니까 이걸 건조를 해서 우리가 마이크로 분말 같이 곱게 만든 제품이 비로라는 제품이에요. 근데 이 비로 제품은 동충하초하고 우리가 도움을 주는 역할이 똑같아요. 그 대신 보관만 많이 길어진 거죠. 먹기도 편하고 어디에 타먹기도 편하고, 우리가 물에 타먹을 수도 있고, 다른 우리가 이제 건강식으로 먹는 어디에다 같이 섞어서 먹을 수도 있고 밥에다 뿌려 먹을 수도 있고 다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데, 그러면 비로에 어떻게 좋은지를 우리가 이제 알려드리려면 동충하초가 어디에 좋은지를 알아야 하잖아요. 우리가 이제 건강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홍삼을 많이 드시잖아요. 홍삼. 자, 홍삼은 인삼이 뜨거운 사람한테는, 인삼은 뜨거운 사람 못 먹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쪄서 만들어 놓은 게 홍삼이죠. 그래서 뜨거운 사람도 홍삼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홍삼만 먹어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큰 효과를, 홍삼만 먹어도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그 효과를 2배, 3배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저희 동충하초와 같이 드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동충하초의 큰 역할은 피를 강제적으로 흘려주는 역할이 가장 커요. 그래서 우리가 뜨거운 사람이나 차가운 사람이나 다 먹을 수 있는 중국의 3대 명약 하나가 동충하초인데, 그것 중에서 우리나라 홍삼하고 동충하초하고 같이 먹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의 모든 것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 중에서 보관 방법과 먹기 쉽게 만든 이 비로가 모든 사람에게 편리성을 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